여러분 안녕하세요. Hi.
Hi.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오랜만에 <laughs> 영상 찍는 것 같은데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이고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중등기 하나 시켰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제노 포카고요. 정말 고민하다가 양도를 받았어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아, 저도 그 다이소에서 당근칼 얻었거든요. 이렇게 저희 지역에서 드디어 당근칼을 찾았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게요. 음. 쉿제노를 양도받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제가 이거를 양도를 받게 받았네요, 결국. 아, 진짜. 아, 요즘 손이 너무 떨리네. 아. 음. 카드는 하나도 없고요. 아, 드디어. 아, 너무 예쁘네요. 우리 제노를 양도받았습니다. 근데 쉿제노보다 이제 하키 키노 제노가 더 비싸더라고요. 아, 아직 그래서 그 아이는 매물이 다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그 아이는 양도를 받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조금만 슬리브에 넣어주겠습니다. 진짜 최고 비싸다. 괜찮아. 상여금 받았으니까 내가 이러려고 돈 벌지. 자, 우리 쉿제노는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어디다가 넣어줘야 되나? 그때 안 비워놨는데. 키노, 키노, 위그너스 파트 투. 키노, 키노, 키노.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 아, 나 뒷면 안 봤구나. 잘 지내고 있죠? 이번 앨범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계속해서 발전하는 엔시티가 될게요. 아하, 이거를 좀 <laughs> 이러다 영상 끝날 것 같아. 일단 이렇게 영상 끝나고, 음, 이제 곧 드림이들 리팩 나오니까 리팩 앨범 오면은 영상 찍고 또 교환도 해야 되고, 이번 교환할 게 진짜 많을 것 같아요. 구성이 아주 알차던데 그것도 해야 되고 엄청 바빠지겠는데 그것도 해야 되고, 아니 에스엠 그 reusable 그거 언제 보내줄 건데 그거랑 이제 칠, 팔월에 그 에스엠에서 시킨 스토어에 시킨 거랑 제가 또 이제 재판한 인형들도 시킨 것도 있고 아무튼 물건은 많아요. 근데 언제 올지 모른다는 점. 일단 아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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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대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즘 목표가 없어가지고 아니, 찍을 것도 없어가지고 못 올리려고 했는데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왔다. 이게 뭐냐고요? <laughs> 그거 reusable 컵. 와, 이게 오월 십일인가? 그 예판해가지고 유월 십팔일 이후 순차 배송이었는데 오늘이 며칠이냐면요. 어, 며칠이더라? <laughs> 오늘 이십구일이거든요. 이제 왔어요. 와, 저 애들 아직 앨범도 안 왔어요. 송장만 뜨고 안 왔어요. 저도 앨범 까고 싶은데 앨범이 안 왔어요. 앨범 언제 와? 나도 교환해야 되는데. 음, 보고 싶다. 일단 이거 먼저 까볼게요. 오늘은 이 아이로 까보겠습니다. 진짜 늦게 온다, 에스엠 진짜. 전 지금 퇴근했고요. 이 부 퇴근해서 지금 열 시 십 분이네요. 와, 칠드림 카페. 와, 이제야 여기서 그러네. 음, 이렇게 투명, 아, 투명이에요. 그냥 하얗게 생기고요. 원가 만 이천 원. Reusable 텀블러 제노. 아, 제노, 제노 샀고요. 음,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콜드컵. 이게 귀엽네요. 그래, 핫소스보다는 이게 귀엽죠? 튀어나오네. 오, 좀 단단하네, 되게. 오, 그냥 초록색이구나. 오, 얘도 그냥 노란색 해주지. 단단하다. 음, 열어볼게요. 오, 단단하다. 약간 reusable에서는 저 약간 투명한 그 식인 줄 알았는데. 오. 사용시 주의사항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laughs> 아메리카노, 제노라떼, 마크 수박, 풀선, 오렌지메이드, 러레이드, 햄 초콜릿, 쿠키. 이렇게 가몰입하는 종이도 있고요. 뭐다 귀엽네. 이렇게 이렇게 오래 정도 있고. 자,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 자, 제노 포카. 드디어 왔네. 아, 나 이 사진 진짜 좋아하는데. 아, 저는 없네. 너무 예쁘네. 제노. 이렇게 제노 엠디 나왔고 이게 뒤에 넣겠습니다. 아이고, 쓰러지고. 아, 이렇게 꾸몄는데 킹 다제노. 잘 꾸미진 않았는데 엠지니까 네 개 내려주는 게 낫겠죠. 짠! 이렇게 넣어주세요. 끝. 이제 앨범 빨리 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계속 끝. 안녕. 아, 지금 이거 엔엘공에서 공구한 거 지웠거든요. 저 근데 지금 출근해야 돼서 일단 이거 큰 거 뭐지? 포스터 들어있어가지고 이거만 빼고 뭐냐? 앨범만 가지고 갈게요. 앨범 가서 병원에서 이제 시간이 있을 것 같거든요. 가서 한번 언박싱 해보고 일단 이거만 까고 갈게요. 아이고. 어, 뭐야? 아, 아, 이거 와, 진짜. 드디어 왔네. 이거는 가서 까고 이거는 퇴근 후에, 아니 사진으로 이거는 해놓을게요. 일단 좀 이따가 다시. 바이. 안녕하세요. 좀 흔들릴 수도 있는데 <laughs> 제 지금 일하는, 일하는데 아무튼 시간이 있어서 한번 얼른 까볼게요. 빨리. 아, 좀 많이 흔들리네. 일단 엔엘공에서 시켰고요. 저 특전.
어? 이렇게 보이나? 아, 내가 이거 각을 모르겠네. 어, 보이나 보다. 이렇게 이거랑 멘탈로 마크랑 이렇게 같이. 지금 잘 선택지 제일 걸린다. 지금 같이. 이렇게. 응? 이거 하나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않나? 이거 하나지? 이것도 있어야 되지 않나? 그치? 누, 누락인 것 같은데? 음. 이거 한번 다시 봐봐야겠다. 얘도 두, 두 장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네. <laughs> 이렇게 잘 나오나? 잠깐만. 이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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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전 Hello 버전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음. 진짜 크다. 미쳤네. 어떡해. 와, 진짜 크다. 와, 이거지, 이거지. 어, 진짜 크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씨디 예쁘게 있고요. 보이시죠? 근데 어떻게 진짜 카메라 안 하거든요? 제 집이 아니고 잠시만 한번 바꾸겠습니다. 정면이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정면 안 찍으려고 그러고 있는데 저거 어떻게 찍힌지 몰라가지고 아, 영상이 이상하게 나올까 걱정이네. 갑니다. 어떡해. 이렇게. 아, 잠깐만요. Oh my god. 어, 어, 느낌이. 자, 접지부터 볼게요, 누군지. 아, 아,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아, 지성이. 그래요, 지성이. 지성이 보고. 오, 와, 지성이 벌써. 대박, 지성이. 오, 지성이 잘 나오네, 벌써 접지로. 지성이. 아, 간다. 갑니다. 자, 콜라부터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누구? 하나, 둘, 셋. 아, 지금 해찬이고. 귀여워. 스티커. 아, 간다. 자, 에이전트 버전 할게요. 잠깐만, 이거 사인 잠깐만, 설마. 하나, 둘, 셋. 철러. 에이전트 철러. 잠깐만, 이거 사인 줘. 잠깐만, 설마 제노 아니죠? 진짜 제노? 설마, 진짜로 제노? 진짜 제노면 진짜 대박. 자, 할게요. 아, 재민이. 아, 나 진짜 예쁘다, 재민이. 미친, 미쳤다, 진짜. 하자는, 비시오 되지. 잠깐, 있나? 아, 좀 이따 다시 가야 돼. 빛이 좀 애매해서. 음, 이렇게.
다음 퓨처 갑니다. 아, 너무 많이 눌린다. 아, 씨, 집에서 까야 되네. 집에 까면 안 되겠네. 엄마야. 어, 아, 거꾸로 됐다. 이거 보세요. 애들 안에만 두개 처리됐지. 아, 아, 최대한 제발. 아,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자, 갑니다. 어허허. 자, 집부터. 아, 미쳤네. 지성이? 이런 지성 풀세 맞춘 거 아니야? 지성이? 오, 이것도 지성이면 대박인데? 제노다. 보여요? 바지 제노? 미친 제노. 제노 하나 그거야. 아, 포스는 하나 나와주는구나. 진짜. 아, 근데. 아, 여기 좀 또, 아, 이거 마음 아프네. 잠깐만, 포카 미쳤다. 아, 런쥔이. 런쥔이 나와줬고요. 봤어, 벌써. 어떻게 지성이. 지성이. 잠깐만. 헬로 지성이? 퓨처 지성이었나? 제가 갖고 싶었던 게? 음, 애기. 퓨처 지성. 어, 잠깐만. 아, 하자 심한데? 이거 뭐야? 아, 뭐지, 이거? 찐득인가? 아, 하자 심한데. 짜증나네. 자, 누구죠? 누구요? 누구요? 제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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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 하나, 둘, 셋. 아, 재민이. 어, 잠깐만. 아까 천러랑 재민이었죠? 그럼 이렇게. 응. 일단 엔엘공 케이싱에서 시킨 거 헬로 버전 지성이, 그리고 에이전트는 재민이, 그리고 폴라는 런쥔이. 그리고 퓨처 아니구나. 이게 응, 이게 퓨처. 잠깐만. 이게 퓨처지. 아우, 잠깐만. 이게 헬로가? 아, 나 몰라. 버전 뭐였지? 음. 아, 이게 헬로인데? 이게 퓨처인가? 잠깐만요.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요. 근데 이게 헬로인데? 응. 뭐가 헬로죠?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 내가 이제 십일 번가에서 두 세트 시켰고, 그 어디지? 예사. 예사 이 부 옆에서 한 세트 시켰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 내일 올 것 같아요. 내일은 오픈이니까 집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안녕.